부모의 태도에서 그걸 배워서 자기도 그렇게 할까?
은영 씨는 아이들의 비밀을 발견해가는 아빠가 고맙고 미덥다.
<laughs> 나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해. 블로그를 보니까 아, 참 이렇게 열심히 살았네 <laughs> 싶더라고.
음, 음. 그럼 난 얼마나 열심히 살고 있는데 애들하고 몸으로 애들하고 몸으로 살고 있지.
아,
학교에서는 애들하고 좀 머리로 살았던 것 같고 집에서는 애들하고 어, 몸으로.
나는 약간의 보험 든다 생각하고 <laughs> 나중에 그 비행을 <laughs> 좀 덜하게 하기 위한 뭐 그런 게 컸지.
아, 보험. 음, 음,
사실 가사에 대해서는 기대도 안 했고, 음, 그냥 육아만 애들하고 놀아주기, 그 곁에서 챙겨주기, 그 정도 생각했는데 사람에 따라 다르게 대한다는 거죠.
음, 음.
교사로 사는 부부는 부모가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알고 있다.
그러니까 배려해주고 수용하는 선생님한테는 좀 함부로 하는 게 있고,
하지만 시간을 만드는
그냥 일관성.
응, 일관성.
일은 부부에게도 쉽지만은 않았다.
맞다. 휴직 첫 달. 바로 이제 한 달 만에 통장이 마이너스가 딱 됐을 때. 아, 참. 또 이, 그 마이너스 인생을 또 <laughs> 얼마나 한 이 년을 살아야 하나. 그때 좀 순간 좀 이렇게 겁나기도 했었는데.
어,
딱 마이너스가 됐을 때. 어. 근데 그 블로그에 어느 선생님이 격려를 남겨주시더라고.
뭐라고?
통장은 마이너스지만 행복은 플러스 아니냐고. 그 말에 이제 또 용기를 얻어가지고.
또 멋있는.
<laughs> 어.
아이를 키우며 아빠도 엄마도 함께 자라고 있다.
일, 일이라고 써야지.
몰라, 엄마가 지금 생활비 넣어준다 그랬거든, 오늘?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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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이라고 써야지, 첫 번째.
아니야. 첫 번째는 통장 정리야.
신발 사.
우유는 있고.
엄마가 생활비를 주기로 한 날 아빠는 그동안 미뤄둔 창거리를 마련하려 시장 볼 준비를 한다.
그 다음에 생선.
아리 장난감 사면 나도
혹시라도 충동 구매를 하게 될까 필요한 물건만 빼곡히 적은 진석 씨.
세탕이 세 개 들어있는 거? 아니, 그러면 안 살 거야.
아내가 붙여준 생활비 확인을 위해 통장 정리부터 하는데 너무 오래 비어있던 통장이 모처럼 채워지는 날이다.
엄마가 여기 넣어줬다. 놔줬고.
통장 정리.
핸드폰 요금이 제게 이만 구천 원? <gasps> 집사람 게 왜 이렇게 많이 나갔어? 오만 구천 원이나 핸드폰이나 나갔네?
휴직과 동시에 진석 씨네 생활비는 감량에 감량을 거듭하고 있다. 부모님 용돈도 줄였다.
예, 용돈을 확실히 많이 못 드려요. 그게 좀 죄송하죠. 장모님 댁에 조금 드리고, 어머니 아버님 그냥 아주 조금 <laughs> 차비 하시라고 그냥 좀 드리고 많이 못 드려요. 이렇게 휴직하면서부터 어, 예, 좀 공식적으로 드리는 걸 줄이기로 했어요. 예. 왜요? 저희도 좀 궁하니까. <laughs> 건너자.
시장을 보는 습관도 바뀌고 있다. 어떻게든 충동 구매를 줄이고 필요한 것만 생각에 또 생각을 거듭해서 산다. 메모 습관도 그래서 시작했다.
방울토마토는 취소. 예상이 없는 바나나를 샀으니까.
필요한 것만 적고 적은 것만 산다.